예, 안녕하십니까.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. 오늘은 안성에 위치한 에이제이 셀카옥션 경매장 나와 있고요. 고객님께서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실차 점검 요청하셔가지고 지금 차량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저랑 같이 이동해서 현재 차량 상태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 뒤로 보이는 곳은 에이제이 셀카 경매장 성능점검장이고요. 일단 이 경매장에 출품 차량이 입고가 되면 이 성능점검장에서 사고 유무, 침수 유무, 그리고 현재 상태 이런 부분을 꼼꼼히 체크한 후에 이제 출품이 되게 돼 있고요. 저는 그 부분을 이제 고객님들께 설명을 드리고 실차 점검을 직접 나와서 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체크를 한 후에 이제 입차를 볼 수 있게 도와드리는 그런 시스템이니까요. 굉장히 안전하고 가장 합리적인 경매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중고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고객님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출품 리스트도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연락 많이 주십시오. 예, 그럼 차량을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G 팔십 차량 앞에 도착을 했고요. 일단 차량 스펙부터 말씀드리자면 G 팔십 삼 점 삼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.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이천십팔 년 일월 최초 등록일 차량입니다. 현재 키로수는 십사만 칠천팔백육십팔 킬로미터고요. 지금 차량 사고 유무는 트렁크가 교환이 됐고 트렁크 바로 앞에 리어 판넬, 리어 휀다, 그리고 트렁크가 살짝 안쪽으로 해갖고 판금이 좀 들어갔다고 체크를 해놨는데요. 그 부분도 실차 점검을 하면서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같이 한번 봐보겠습니다.
예, 엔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본넷 볼트 풀림 흔적 없고요. 어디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 안 보이고 차량 엔진 소리도 굉장히 조용합니다. 예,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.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지워질 것 같습니다. 뒷자, 뒷타이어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트레이드 남아있고요. 지금 이쪽 뒤 휀다 쪽에 지금 판금 도색이 들어갔다고 체크를 해놨는데요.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도색이 안 들어갔습니다. 트렁크는 교환이 됐고요. 지금 보시면은 요 안쪽, 요쪽 편으로 해갖고 살짝 이제 판금이 들어가고 트렁크 안쪽으로 해서 요 부분은 지금 깨끗한데 요쪽으로 보시면 살짝 요쪽에는 판금 흔적이 나옵니다. 교환은 아닙니다. 밑에 쪽으로 스크래치가 좀 심하고요. 요쪽도 지금 푹 찍혔습니다. 남문 쪽도 이 아래쪽으로 해갖고 스크래치가 심하고 앞 휀다까지 지금 판금 도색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. 앞범퍼도 도색이 필요해 보이고요. 에이에스씨씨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에 살짝 찍혔는데 이런 건 풋터치로 넘어가면 됩니다. 예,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메모리 시트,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. 전동 시트. 시트는 좀 사용감은 있는데 뭐 크게 해지거나 이런 부분 안 보이네요. 에이치유디. 현재 키로수는 십사만 칠천팔백육십팔 킬로미터입니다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 around view, 전방 카메라고요. 무선 충전기, 운전석, 조수석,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에이에스씨씨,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. 뭐 어디 찍힘이나 이런 부분은 없고요. 뒷좌석 커튼, 뒷좌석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트렁크도 깨끗하고요. 파워 트렁크입니다. 뒷좌석도 뭐 조금 먼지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 그렇지 사용감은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. 천장이나 이런 부분도 깨끗하고요.
예, G80 차량 지금 실차 점검을 해봤는데요. 지금 뭐 외판은 조수석 쪽 있는 대로 쭉쭉쭉 긁힌 흔적이 좀 많아서 한 다섯 판에서 여섯 판 정도 판금 도색이 필요해 보이고요. 광택을 내면 차량은 깔끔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예, 이 차량 경매 시작가는 이천삼백삼십만 원이고요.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처음에 한 이천칠백 정도까지 입찰을 보자고 말씀을 드렸는데, 고객님 예산이 이천칠백이면 좀 오버라고 말씀을 하셔서 이 차량은 이천오백칠십만 원에서 뭐 왔다 갔다 그 정도 선까지 입찰을 한번 봐보기로 했습니다. 과연 이 차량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되는지 저랑 같이 이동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이동해 보시죠. 예, 지금 G80 차량 경매 입찰을 모두 보고 나왔고요. 지금 경매 시작가는 이천삼백삼십만 원이었고 이 차량 아주 저렴하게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. 예, 이 소식 고객님께 바로 전화드려서 말씀을 드렸고요. 이 대기업 경매 차량은 뭐 처음에 출품 리스트도 제가 보내드리고 상담을 도와드리지만 실차 점검을 하면서 현재 상태라던가 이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봐드리고 입찰을 봐서 낙찰을 받아들이는 그런 시스템이니까요. 그만큼 안전하고 고객님께서도 합리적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예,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좋은 차량 찾아봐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경매차티비의 박프로였습니다.